안녕하세요. 경자만블입니다. 삼월 한 달, 아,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아, 삼월 한 달 시작하는, 어, 요 삼월 일일, 삼일절에 어, 저희 경자만카 카페, 어, 회원님들과 같이, 어, 새롭게 또 삼월 한 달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월에는, 어, 제가, 어, 경자만카 카페에 올려드렸지만 삼월 한 달은, 어, 아마도 하락 조정이 좀 깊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아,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어, 매매를, 어, 길게 가져가는, 어, 그러한 매매보다는 짧게 짧게 구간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 구간 구간들을 통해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그러한, 아, 주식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길게 갖고 가시는 장세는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런 구간이, 아, 구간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분할 매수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 분할 매수와 일반 그냥, 아, 몰빵 매수와의 차이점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리고 추후에 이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어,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이거는 이제 제가 계속 이야기 드렸던 백광산업이라는, 어, 종목인데요. 아, 물론 이 종목 자체가 어떠한 지금의 그러한 분할 매수에 대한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거는 예시를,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보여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백광산업을 매수하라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백광산업이 제가 이야기 드리는 부분들은 항상, 어, 이야기 드리지만 이러한 구간들, 이러한 구간들이 이렇게 돌파되는, 어, 흐름들이 나온 이후에 종목들을 보시면 좀 더 수익 낼 확률이 커지는데요. 물론 시장이 하락했기 때문에, 어, 주가는 내려갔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흐름을 보시고 요런 이십 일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다고 가정을 했을 때, 만약 여기서 한 번에 다 들어갔을 경우와 아니면, 어, 매수, 분할 매수를 접근했을 경우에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강한 시세가 나오면서 아, 눌러주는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어, 예상을 하시고 여기서 만약 들어갔다고 하셨다면 이후에 어떠한 손절가 없이, 음, 손절가 설정 없이 여러분들께서 만약 여기서 손절을 못 하셨다면 이만큼이 이미 벌써 손절이, 아니, 벌써 손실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여기서 한 번 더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더 큰 손실을 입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여기서 다시 손절을 할 수 있는 확률은 없다고 보여집니다. 아, 거의 대부분은 지속적으로 계속 보유하는 방향으로 가게 될 것이고요. 그런 보유하는 방향으로 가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아마도 한 번 더 여기서 하락을 하게 된다라면 손절, 그 이후에는 손절이 나올 확률이 커지기 마련입니다. 아, 물론 가져갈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미 이 자체는 다 손실로, 어, 상황이 이미 어, 만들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아, 큰 손실이, 손실을 입게 되는데요. 물론 이렇게까지는 내려오진 않겠지만, 아, 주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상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갔을 경우에 만약 하락을 하게 된다라면 손실은 그만큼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시점을 포착을 하시고 여기서 내가 아 그러면 이런 시, 시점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내가 이 종목을 매수 관점으로 가져가야겠다라는 어, 확정이 있으시면 그 이후에 이런 부분에서 아니면 이런 부분에서 이런 구간에서 아니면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신다면 좀 더 효율적으로 이 종목을 갖고 가실 수가 있는데요. 만약 여기서 제가 일 차 아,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만약 삼백만 원이라는 돈이 있어서 여기서 백만 원을 매수를 했, 했는데 이렇게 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과연 이 부분에서 어떻게 하실까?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까? 아, 궁금한데요. 저 또한 아, 이런 부분에서 만약 내가 아, 삼백만 원의 투자금이 있어서 백만 원만 투자하고 이렇게 주가가 움직였다. 그러면 아, 생각이 어떠한 생각을 갖게 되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삼백만 원 투자할 걸 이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주가가 이렇게 갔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주가가 이렇게 내려갔다라고 하면 아, 백만 원만 투자할 걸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부분이 어, 나오게 되는데요. 주가는 상승을 할 수 있지만 주가는 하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승도 할 수 있고 하락도 할 수 있고 횡보도 할 수 있는데 어? 오십 퍼센트 횡보라는 구간은 없다고 가정을 했을 때 올라갈 확률 오십 퍼센트, 내려갈 확률 오십 퍼센트입니다. 올라가거나 아니면 내려갈 확률. 그렇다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삼백만 원의 돈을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먹을 것이냐 아니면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잃을 것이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백, 삼백만 원을 나눠 가지고 백만 원을 투자해서 백만 원에 대한 오십 퍼센트를 먹는 게 낫지, 응? 아니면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잃는 게 낫지. 삼백만 원은 어? 도 아니면 모인데 그런 상황에서 하락을 하게 되면 굉장히 크게 손실을 입는 것입니다. 어, 되게 간단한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삼백만 원으로 여기서 이만큼의 구간에서 많은 수익을 보겠다라는 것보다는 백만 원으로 일단은 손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를, 어, 나는 무조건 수익을 볼 수 있다. 어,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어, 많이 보겠다가 아니라 수익을 보겠다라는 거를, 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려왔을 때도 마찬가지로 크게 손실을 보는 게 아니라 적게 손실을 보고 그 다음 스텝을 밟을 수 있는 나한테는 돈이 있다. 여기서 내가 다시 누르는 구간을 보고 여기서 이 차로 또 매수를 진행을 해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손실 난 거는 금방 회복이 됩니다. 근데 만약 내가 여기서 삼백만 원을 갖고 투자를 해서 내려가게 되면 더 이상 여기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돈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저는 어떻게 보면 손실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 접근을 하셔서 백만 원 손실이 났을 때 또 다른 이 차에 백만 원을 들어가서 구간으로 올라올 경우 반등 신호가 반등이 나왔을 때 이 종목을 손실을 확정을 시키면 거의 손실이 없을 정도로 저는 이 종목을 음, 매매, 어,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런 종목을 매수할 때는 항상 분할 매수가 중요한 이유가 밑으로 내려가는, 하락으로 내려가는 이런 부분들을 항상 감안을 해 두셔야 되는 이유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할 매수 꼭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분할 매수를 해야지만 내가 수익도 내고 손실도 줄일 수 있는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 분할 매수입니다.
오늘 아, 여러분 스스로 이 분할 매수에 대해서 종목들을 보시면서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아, 원리적으로도 효과적으로도 굉장히 아, 좋은 음, 매수 방법이라는 걸 아, 알게 되실 겁니다. 꼭 오늘 한번 어, 종목들 보시면서 어, 분할 매수로 했을 때와 그냥 했을 때의 차이점을 확연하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분할 매수는 여러분들이 주사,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무조건, 음, 그 무조건 하셔야 될 아, 투자 아, 방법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분할 매수 방법에 대해서, 분할 매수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어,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